안녕하세요 유튜브 청자 여러분. <laughs> 오늘은 제가 이번에 산 모니터 너무 예뻐버리죠? Bossmonster no.7 한성컴퓨터에서 나온 그거를 한번 어떻게 생겼는지와 어떻게 조립하는지와 그런 거 싹 보여드릴게요. 먼저 일단 스펙을 좀 살펴보러 가죠. 다나와에 가서 이게 바꿨더니 너무 조그맣게 나와. 너무 좋아. <laughs> 나는 이런 거 못하지. 음, 나는 이런 거 못하지. 어디 갔니? 여기 있네. 여기다가 Bossmonster no.7 바로 나오죠, 여기. 자, 봅시다. 먼저 백사십사 헤르츠에다 일 밀리세컨드예요. 화면이 일 초에 백사십사 번 바뀌고 응답 속, 음, 응답 속도가 일 밀리세컨드야. 딱 누르면 바로 착 하면서 화면에 착 떠버린다는 거지. 착착착 이렇게. 어? 완벽하죠. 그리고 에이엠디 FreeSync, 이거는 모니터 그거 설명할 때 얘기했었지만 에이엠디 그래픽카드밖에 호환이 안 되기 때문에 제 거는 안 돼요. <laughs> 그냥 제 건 안 돼요. 이거 좀 키워야겠다. 제 건 안 된다 보시면 돼요. 안 돼도 그냥 샀어요. 상관없으니까. 그리고 wqhd 이것 때문에 산 거예요, 솔직히 말해서. 봐봐, 내가 베가스를 돌려, 베가스를. 근데 원래 같았으면 어떻게 보였냐면, 아, 정말 느린걸? 저번에 인트로 영상 그 어떻게 만드는지 할 때 나왔지만, 요게 지금 같으면 트랙이 이렇게 쫙 나오잖아. 그치? 지금 같으면 이렇게 트랙이 쫙 나와. 지금 몇 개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개가 한 번에 쫙 떠요. 근데 일구이공에 일공팔공을 쓰잖아? 이거 이거밖에 안 보일걸, 내가 알기로는? 이거밖에 안 보여. 이게 뭐야, 이게. 이걸 어떻게 편집을 해, 요만큼으로. 어? 이렇게 넓게 이렇게 많은데. 어, 이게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다 얼마나 많은데. 그래서 이걸 산 게 일단 한몫을 했고, 쭉 봅시다. 커브드 요새 대세죠? 대세죠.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죠. 게임 최적화. 근데 마크 하시는 분은 추천해드리고 싶지가 않아요. 봐봐, 내가 원래 옛날 모니터를 쓸 때는 땅굴에 들어가 횃불 없이도 뭔가 잘 보였어. 근데 이거는 그게 없어. Black stabilizer. 그래 없어가지고 들어가잖아? 촛불 없이 들어가잖아? 횃불 없이? 그러면은 그냥 안 보여. 아예 안 보여. 걱정하지 마. 아예 안 보여. 진짜 너무 무서워, 진짜로. 그래서 막 하시는 분은 추천을 드리지 않아요.
커버드 백사십사, 일 밀리세컨드 다 얘기했죠? 에이엠디 FreeSync 전 안되는 거. 그리고 이것도 좋아. 이거 이거 crosshair. 이거 좋아. 이거 한번 써보면 진짜 좋을 거예요. 써 좋고. 난 아직 써본 적은 없어. 왜냐면은 써도 방송에는 안 뜨거든. 그리고 플리커 프리 이거 있대. 이거 좋아. 이거 눈 안 아파. 눈, 눈 진짜 안 아파요. 저는 안 아파. 나는 안 아프더라고 진짜로. 그리고 일단 D, 저는 일단 디피가 이게 시키잖아요. 그럼 디피 케이블이 같이 와 있어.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 딱 사면은 디피 케이블이 같이 와. 디피 케이블이 같이 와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일단 이거 사진 보여드릴게요. 하여튼 좋아요. 그리고 일단 이, 이게 좀 싫어. 스피커를 내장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게 너무 싫어. 진짜로. 이게 스피커 내장하고 있으면 진짜 완벽하거든? 근데 스피커를 내장하고 있지 않대. 그래서 스피커를 하려면은 뭐 따로 스피커를 사든지 해야 돼. 나는 이제 헤드폰 쓰니까 헤드폰으로 하거나 이제 다른, 다른 거로 하지만 이제 스피커가 없으니까 좀 많이 불편하긴 해요. 그리고 각도 조절, 이거는 이 up down 있잖아요. 이게 그냥 필요가 없어요. 이거는 이건 필요가 없고 그냥 이상 그냥 그냥 이거 up down 저거 없이 그냥 다 조립을 한, 한 다음에도 충분히 이걸 조정할 수가 있으니까 이거는 이 사진을 신경 쓰지 마세요. 그리고 이거는 이 말 조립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다 사용 설명서에 나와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까? 먼저 이 스탠드를 조립을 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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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스탠드 요 스탠드가 어떻게 들어있냐면 어떻게 들어있는지부터 딱 온 그 자체부터 이야기를 드릴게요. 스펙 쭉 있고 밑에 이건 것 같은데, 아이 잘못 들었또. 이게 방금 뭐지? 모르겠고요. 뭔 사진인지 하나도 모르겠고. 아, 왜 이렇게 안 나오노? 왜 이렇게 느리노 이거. 아 정말 왜 끝이야? 장난? 왜 이거밖에 안 나오노? 여기 박혀있나? 아 이게 너무 헷갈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일단 딱 처음 왔을 때 이렇게 왔어요. 이렇게 완벽 포장. 진짜 나 이거 가지고 놀았어 심지어. <laughs> 너 이게 바람이 이게 샤프 같은 걸로 콕콕 찌르면은 이게 바람이 칙칙 하면서 나와. 칙칙 하면서 너무 재밌더라고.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일단은 두 번째 걸 보죠. 두 번째 사진.
다음 사진 어떻게 본다고? 응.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왜? 이렇게 돼 있어요. 잘, 잘 이렇게 한, 한, 한 번에 이렇게 잘 돌려서 봐. <laughs> 이거 일단 저거 아까, 아까 이거 있잖아. 이거, 이거 뜯으면 이렇게 나와 있고, 그리고 그 다음에 뜯으면은 이게, 이게 이제 스탠드, 스탠드. 스탠드인데 조립하기가 진짜 쉬워. 이거 나사가 여러 개 들어있거든요. 약간 이렇게 위가 동그란 나사랑 위 납작한 이렇게 생긴 나사. 근데 납작한 나사 쓰는 게 진짜 좋아요. 전 나, 납작한 나사만 썼는데 납작한 나사만 쓰는 게 좋아요. 일단 나는 납작한 나사만 썼어. 그래서 이게 조립하고 스탠드 조립하고, 거기다 뒤에 이거 있잖아. 이거 뒤에 스크린 뒤에가 좀, 어우씨, 화질 왜 이따구로 나왔냐? 뒤에 이게 빼는 게 있어요. 빼는 게 브라켓을 빼. 뺀 다음에 여기다 조립을 해서 이제 딱 끼우면은 이게 고정이 되는 거야. 근데 그게 좀 어렵더라고 나는. 그게 빼는 게 잘 안 빼져요. 아, 그리고 어떻게 빼냐면 그 딱 그 버튼을 누르면서 그 브라켓을 빼라 그래요. 브라켓을 밑에를 들면서 하는 게 좋아요. 밑에를 들면서. 그럼 잘 빠지더라고. 에, 금방 가. 이렇게 하고, 케이블은 디피랑 이제 에이치디엠아이나 디브이아이는 안 들어있어. 그냥 안 들어있고 디피 포트랑 전원 두 개만 들어있더라고요. 근데 난 콘센트가 좀 멀리 있어가지고 좀 길면 좋겠거든? 근데 되게 짧더라고. 그것만 기분이 좀 안 좋았어요. 패널은 깨끗하게 왔고, 나는 무결점으로 왔어요. 그냥 무결점으로. 불량 화소가 하나도 없어. 그리고 이제 다 설치한 후에 제 방송 환경이죠. 이게 이십사 인치랑 이십사 인치에서 이제 내가 이제 삼십이 인치로 바꾼 거거든? 차이가 너무 심해. 진짜 훨씬 좋아요. 진짜로. 훨씬 좋아. 이게 이 모니터 바꾸잖아. 그러면 진짜 게이밍 환경과 방송 환경과 모든 게 그냥 싹 바뀌어버려. 난 그래픽카드가 딸려서 이걸로 배틀그라운드를 하진 못해. 풀 wqhd로. 하여튼 좋아요. 그래서 이게 진짜 이게 가격이 이 스펙에 사십만 원짜리가 없어. 진짜 다 오십몇만 원이 왜 진짜 엄청 세거든요 가격이. 한성컴퓨터 이번에 너무 잘 만들었어. 아, 그리고 약간 나쁜 점이라면 일단 장점, 장점부터 장점. 화면이 커. 삼십이 인치야. 일사사에다가 일 밀리세컨드야. 심지어 커브드야. 그리고 뭐 가운데 뜨는 거 그런 것도 있고, 플리커 프리도 있고, 뭔가 되게 좋은 기능들이 많아. 그리고 왜 이렇게 이게 밑에 눌러서 하면 귀찮잖아. 그래서 그게 있어. 그 이제 우리가 마우스로 조정을 해서 이걸 바꿀 수도 있어요. 이 화면 설정들을 바꿀 수가 있어요. 신기해. 나도 너무 신기해. 디피 케이블만 되는 건가 봐. 근데 그게 되더라고. 그래서 좋고, 그리고 나쁜 점, 좀 많이 커. <laughs> 생각보다 너무 커. <laughs> 아니 좋긴 한데 어떨 때는 너무 나빠요. 이게 스킬이 여기 밑에 짜져 있잖아. 여기 여기 짜져 있는데 눈이 저기까지 갔다 와야 돼. 너무 멀어. 진짜 솔직히 너무 멀어. 어. 그리고 더블유큐에이치다 보니까 내가 그래픽카드 백오 티아이인데 못 받쳐주더라고요. 네, 갈게요. 고해상도라서. 그게 두, 그 두 개만 빼면은, 아, 그리고 이게 화면을 꺼놓은 상태에서 딱 켜잖아? 그러면 이게 하얀색으로 뭐가 이렇게 줄 같은 게 있어. 네모나게. 그것도 나빠. 그게, 그게 화면을 켜놨을 때는 안 나오는데 끌 때는 나오더라고. 나는 불량화서 하나도 없게 왔어. 너무 좋아. 뒤에 라이트닝, 라이트닝인가? 라이트인가? 몰라, 하여튼 그것도 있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을 해요. 일단 이 가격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가격이고, 포트도 다 있고 블루 라이트 차단도 있어. 난 지금 켜놨어. 이게 근데 블루 라이트 너무 많이 차단해 놓으면 오히려 눈이 더 아프더라고. <laughs> 그래서 중간 정도로만 해놓고 있어. 하여튼 좋더라고요 이게. 다 해볼 다 진짜 이, 여기에 있는 거를 다 해봤는데 추천, 추천드리는, 추천드리는 게, 추천드리는 설정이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블루 라이트는 이 단계, 밝기는 구십 퍼센트, 명암은 오십 퍼센트. 내가 마크에서 검은 그 화면 그거 보이게 하려고 진짜 뭐 밝기도 바꿔보고 명암도 바꿔보고 뭐 감마도 바꿔보고 다 바꿔봤거든? 전혀 도움이 안 되고, 감마는 맨 최소값 이 점 영으로 하는 게 제일 좋더라고. 음, 그게 제일 밝아. 음. 감마가 뭔지도 모르겠지만 하여튼 나는 그게 편하더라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모니터가 정말 좋습니다. 가성비를, 가성비가 진짜 미쳤어요. Bossmonster라고 불릴만 합니다. 이름, 이름 값을 해요. 이렇게 추천을 하고, 만약에 이제 모니터를 사시거나 할 일 있으면은 이 영상의 댓글에다가 자기가 원하는 가격 같은 거, 아니면 원하는 음, 기능? 기능 같은 거, 그런 거 적어주시면은 제가 그거에 대한 영상을 찍어서 모니터를 몇 개를 추천을 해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제 이 모니터에 대한 리뷰는 이게 끝이고요. 수고하셨습니다.